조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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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로와 이씨.
<laughs>
아 근데 진짜 징크스하기 존나 싫은 팔이다. 헤카림, 아칼리, 판테온. 쟤는 또 조합 보고서는 그냥 십일을 했네요.
응, 안 맞아? 응, 안 맞아? 응, 안 맞아? 너가 맞아?
징크스 씨발 어디 한번 크기만 해봐 개새끼들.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야 빵댕이 오질나게 흔들어줄게. 더블유 쓰는 거 십일한테 쓰지 마요. 그냥 판테온한테 써요. 거리 되면. 아니면 그냥 저 힐만 채워주시든가.
응.
둘 다 스킬 샷이 아주 대박인데? 뭐지?
<laughs> 아, 뭐, 씨발, 내가 잘 피한 건가? 저 새끼가 병신인 건가?
<laughs> 아니 그냥 너무, 너무 단순한데?
생각하고 있어.
이러다 갑자기 똑똑해지는 거 아니야?
치면 이거. 뒤에.
일로와 일로와 개새끼야. 너도 일로와. 한 달 뜨든가 씨발놈아. 힐! 이거 뭐 나 못 살아. 도망가. 씨발.
<laughs>
좋아 물고기. 어인섬으로 안 보낼게. 집으로 갔다 와.
좋아. 좋아. 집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나 바다도 많아가지고.
음, 계세요. 새끼는 코앞에서도 못 맞...
미친놈이.
와, 이 쌍놈의 새끼 하는 꼬라지 마라. 야, 야, 야. 아!
자꾸 온단다.
오케이. 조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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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로와, 이씨.
<laughs>
아, 씨발, 마이쮸 존나 두들겨 맞는데?
있어!
좋아, 이 틈을 타서 용. 어, 나쁘지 않았어. 존나 까불어봐요, 그냥.
날?
존나 까불어.
어?
존나 까불어. 근데 아칼리가 없어요. 까불지 마요. <laughs> 아, 넌 안 되겠다. 혼 좀 나야 되겠다. 자카야, 다이브 하자. 씨벌놈이. 아, 아파. 일로와. 잘 가요, 내 사랑. 아, 씨, 아프다고 죽어. 아!
살려줘, 살려, 살려줘.
<laughs>
좆될 뻔했네, 씨. 가자!
안녕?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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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laughs>
이건 또 뭐야, 씨발!
야, 나 없어.
도망가야죠. 나 일부러 위로 갔는데.
안 돼! 풀 뺐다, 풀 뺐다, 풀 뺐다, 씨.
아, 저 씨발 닌자년 어떡하지? 죽여버려, 죽여버려! 오케이, 잘했어. 죽여, 죽여, 죽여. <laughs> 오, 마이쭈승.
이 새끼 뭐하냐?
와.
안녕? 핑퐁?
안되겠다. 저 씨새끼도 한 번 더 죽이러 가야 되겠다.
씨.
형, 여기 집중. 나 줘봐요. 방울 줘봐요. 너 못 도망가. 뭐야? 야, 저 궁 있었으면 애초에 쓰지.
궁 썼어.
잠깐만, 줘봐요.
튀어버렸어.
개새끼가 안 도망가? 야, 야.
아, 씨발, 나 웃겨 죽겠네. 징크스 패시브 모르나? 나미까지.
쟤 좀 죽여, 제발. 그러는. 아! 씨발년이, 야. 야. 가자. 씨발, 어디 갔어?
개 같은 년아.
어디 갔어? 와봐. 와봐. 씨발, 이건 아니야.
졸라 세, 씨.
아! 아, 근데 뗀누, 좆됐누, 씨발 다 좆됐누.
좆됐다, 젤리.
내가 간다. 잠깐만. 아, 씨발, 뭐야? 일로와. 일로와! 씨발, 일로와.
개 같은 년아.
일로와!
<laughs>
야, 이 씨발! 아, 저 닌자년 존나 열받네, 진짜. 일로 와봐요. 빨리 줘봐요. 줘!
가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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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년이. 좋아, 풀 둘. 이건 뭐야? 일로와.
저 뭐냐, 뭐. <laughs>
일로와.
졸라 웃기네, 씨.
Kiting kiting kiting. 잠깐만, 나 무서운데 닌자년. 저 일단 좀 뒤에 있을게요.
형이 있잖아, 형이.
믿을 수가 있어야지. 야, 나 간다.
아, 씨.
병신. 들어와. 불만 있어?
졸라 세, 씨발.
들어와! 들어와, 이씨. 일로와.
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씨발, 빨리 가.
뭐야, 이건.
아.
존나 이쁘게 죽었는데요, 하트 모양으로. 근데 창백해. 진짜 시체 같긴 하다. 닌자년 발견. 도망가야 돼.
뭐야, 이거. 미친년 아니야, 이거?
일로와. 일로와. 아이, 씨발람이 진짜 존나 짜증나네.
그니까?
뭐야? 아니, 얘는 그냥 찍어놓으면 꼭 타워로 가 있어.
아니, 알고 가는 줄 알았는데.
반월 kiting. 잠깐만. 데리고 와. 일로와. 다음. 어디 갔어? 아! 아, 씨발, 나 이거 존나 바꿨어, 씨. 아, 졸라 바보짓 했다. 이건 내가 졌다. 수고하셨습니다.
음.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씨발, 이거 실화야?
왜?
십일호 딜량 삼천이백인데?
야, 나보다 못 넣었어.